또 노인네들 이렇게 해드리면 또 잘 잡숴요. 아주 노인네들한테 이렇게 잘해주셔가지고.
올해 이제 팔십구 세. 아, 노인 일자리, 그, 저, 거리 환경 댕기죠, 거리 환경. 오전에 세 시간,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.
오전에 세 시간.
아이, 좋죠. 뭐, 가만히 들어앉는 것보다가 좀 나가서 운동도 되고, 또 뭐, 요것도 좀 생기고. <laughs> 그 좋죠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? 네, <laughs> 반갑습니다.
예.
네, 네.
예, 안녕하세요.
<laughs>
언제?
지난달에. 그래가지고 먼저 여기 태장 저쪽에 살다가 일로 올라오셨잖아요.
지난달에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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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쪽에도 저희가 계속 갔었는데. 저희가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문화사랑의 동현, 동현수 센터장님 인연이 돼가지고요. 아, 저희가 매달 한 번씩 이 마지막 주 수요일 날은 저희가 배, 도시락 배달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동현수 씨 역시 너무 힘들다 보니까 저희 여성, 우리 원주 여성 의용 소방대에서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해서 한, 한 달에 이십만 원씩 일 년에 이백만 원 이상의 물품을 후원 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. 네.
빵이니 뭐, 어, 저, 요구르트 같은 거 뭐 이런 여러 가지. 예, 짜장면도 오고 뭐 <laughs> 떡도 오고 뭐 많이 와요. <laughs>
어, 저희 원주 여성 의용 소방대는 어, 소방서의 보조 활동을 하면서 여러 가지 봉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음, 심폐소생술에 대해서 여러 어르신들과 또 아니면 학교 유치원 교사들도 저희들이 많은 교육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한 달에 한 번씩 어, 노인 어르신들을 위해서 심폐소생술에 대해서 열심히 홍보 활동을 하고 열심히 강의를 해서 한 번이라도 접할 수 있도록 저희가 열심히 봉사하고 있습니다.
저희 맨날 사랑의 전화도 이렇게 전화드리고 그날도 가서도 잘 계신가 궁금해서 맨날 찾아뵙고 그래요.
예. 예, 예.
왜냐면 요즘에 환절기도 되고.
아이고, 저희한테야 참 도움이 참 많이 되죠. 예. 동현수 팀장님, 아이고, 좀 찬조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아, 앞으로도 변함없이 좀 많이 좀 찬조해 주십시오. 대단히 감사합니다.